제가 좀 목소리가 지금 높아지려고 그래가지고 자중을 하겠습니다. 반항하기를 저는 원했어요. 반항하기를. 그래야 때릴 수가 있으니까. 저는 개인적으로 민주국가라고 생각 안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사건장 김수환입니다. 오늘은 일단은 뭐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아는 지인분들이 연락도 오고 이제 뭐 얘기들을 하시는데, 어찌됐든 제가 이제 형사 생활을 하다가 탐정으로 이제 새롭게 이제 시작을 하는 마당에 너무 이제 뭐 그 현직에 있었던 형사 생활 얘기만 하는 것 같아서, 앞으로는 제가 이제 하고 있는 탐정이라는 그 업무에 대해서도 조금씩 뭐 설명도 드리고, 뭐 필요하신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런 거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뭐 아시다시피 코로나19 때문에 함부로 돌아다니면 여러 사람한테 다 민폐가 되고, 그러니까 일을 하면서도 그렇게 뭐 접촉이나 이런 부분들을 최소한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방송 이걸 하는 것도 지금 사무실에서만 이제 자꾸 하게 됩니다. 그런 부분들은 다들 뭐 이해하시리라 제가 생각을 하고, 이게 어느 정도 좀 풀리고 그러면 그때부터는 뭐 야외에서 제 활동하는 모습이든 뭐 사건 관련해서든 그런 부분들은 뭐 야외에서 진행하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. 앞으로는. 오늘은 주제가 요즘 워낙 뭐 이슈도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이제 한 가지 얘기를 하자면, 뭐 다들 아시겠지만 N번방, 뭐 쉽게 얘기해서 뭐 박사방 그런 식으로 성착취 관련해서 워낙 그 이슈도 많이 되고 말씀들도 많이 하시고, 이제 제가 현직에 있을 때랑 지금이랑 그 약간의 차이점이랄까, 아니면 제가 느낀 뭐 경험담이라면 경험담이고, 그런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좀 좋은 방향, 제 개인적인 이제 소견이지만 그런 방향을 오늘은 좀 얘기를 할까 합니다. 대부분 저도 뭐 이 나라 국민이고 자식을 저도 키우는 입장에서 정말 그런 이제 내 자식, 내 뭐 동생 그런 부분들이 이제 그런 피해를 당한다고 했을 때 정말이지 대부분의 사람은 아마 그렇게 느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에는 이, 눈에는 눈이라고, 내 자식, 내 동생, 누나, 누가 됐든 내 주변의 사람이 그런 피해를 당한다고 하면 어느 누구라도 그건 흥분을 안 할 수가 없고, 제가 좀 목소리가 지금 높아지려고 그래가지고 자중을 하겠습니다. 근데 정말 열이면 열, 백이면 백 그런 피해를 당했을 때 과연 그걸 웃으면서 아니면 그냥 혼자 삼키고 법에 대한 처벌만 바라고 있겠느냐. 저는 100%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. 제가 현직에 있을 때에도 보면 너무 우리나라는 법의 처벌, 형량 너무 이 솜방망이, 정말 이거는 어느 누구도 생각할 수도 없는, 정말 우리나라가 민주국가라고 말들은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민주국가라고 생각 안 합니다. 민주국가라고 해서 처벌을 약하게 하고 형량을 조금 줄여주고 그게 민주국가가 아니거든요. 민주국가라는 건 잘못을 했을 때는 그 잘못한 만큼의 처벌을 하는 게 정당한 그 법 집행인 것이고, 정말 아니 내가 사람을 죽였는데 그 죽인 사람을 갖다가 내가 죽이지는 못할 망정 그 죽인 사람에 대해서 평생을 갖다가 그 가족들은 안고 가야 되는, 그 피해자 그 가족들은 이게 이 죄는 형량이 이것까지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. 이 죄는 형량이 1년이니까 1년까지 해야 된다. 그런 부분들도 제가 생각할 때는 형량이라는 그 기준점이 도대체 왜 우리나라만 그 형량이 그렇게 약하게 돼 있는지를 모르겠어요. 피해자가 제 가족도 아니고 정말 저하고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었지만 그런 피해자를 보면서 피해자 가족들을 보고 할 때 담당했던, 제가 담당 형사를 하면서 범인을 잡고 그 가해자를 잡아서 잡을 때 반항하기를 저는 원했어요. 반항하기를. 흉기가 됐든 뭐가 됐든. 그래야 때릴 수가 있으니까. 가만히 순순히 그냥 잡혀오면 때릴 수도 없고, 또 독직폭행이니 또 제가 또 인권이 가야 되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반항하기를 아마 저랑 제 이제 동료들 같은 경우에 선배들이든 후배들이든 아마 거의 저랑 생각이 같을 겁니다. 제가 이제 형사 생활을 하면서 그 잡고 범인을 잡고 가해자를 잡고 처벌을 수갑을 채우고 아무리 고생해서 잡아도 막상 법정에 가면 이건 진짜 죽을 때까지 무기징역이든 사형이든 때려도 시원찮을 그런 범죄인데, 그냥 단순히 뭐 술이 취했다, 뭐 술 취해가지고 뭐 기억이 안 난다, 뭐 술 취해서 뭐 기억 안 나면 뭐 죽여도 상관없고, 뭐 그런 식으로 뭐 약해가지고 하면, 응? 치료감호소 같은데 병원 가가지고 뭐 치료받으면 되고. 하여튼 오늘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얘기는 우리나라는 정말 처벌이 너무 약하다. 법에 대한 그 정말 판사님들이 정말 그 높으시고 똑똑하시고 좋으신 분들이지만 너무 경험 내지는 일반 국민들, 정말 그런 서민들, 중산층 이런 밑에 사람들이 그런 피해를 당하고 정말 필요로 할 때 그걸 갖다가 판결을 잘 내려주시기를 제 개인적인 소망입니다. 잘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. 이제 더불어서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면, 며칠 전에 뭐 매스컴에서도 뭐 많이 나오고 법의 뭐 최고 형량을 뭐 N번방 뭐 이런 그런 범죄에 대해서 성착취물이든 뭐 이런 범죄에 대해서 뭐 최고형이라고 29년 3개월인가 6개월인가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. 제가 현직에 있을 때부터 느꼈던 거지만 정말 이런 파렴치한 범죄, 정말 가족이든 누가 아니 모르는 일반인이 봤을 때도 아 이건 정말 때려 죽여야 돼, 이런 놈은 살려둘 필요 가치가 없어, 그러한 범인 뭐 가해자한테 최고형이 아닌 이러한 범죄는, 이런 파렴치한 범죄는 최저 뭐 10년, 20년 그 이하는 때릴 수 없게, 그 이하로 판결을 내릴 수가 없게끔 법적으로 보장을 해야 뭐 돈이 아무리 많아도 법으로 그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뭐 집행유예가 됐든 뭐 불구속이 됐든 그냥 돈이 많고 뭐 권력이 있고 힘이 센 사람들이 판사님들한테 아니면 뭐 검사님들한테 백을 쓰고 뭐 전관을 찾고 아무리 해도 법으로 최저 형량을 정해 놓게 되면 그 이하로는 뭐 처벌을 할 수가 없으니까, 그러니까 최고형이 아닌 최저형을 갖다가 우선시 해야 되지 않나. 예, 오늘 뭐 짧게나마 제가 뭐 얘기를 좀 혼자 좀 떠들었는데요. 궁금하시고 뭐 억울하신 분들은 연락을 저한테 주시고요. 앞으로 이제 뭐 한 번씩 뭐 매스컴 뭐 그 이슈 되는 사건이라든가 아니면 뭐 앞으로의 무슨 제 뭐 경험담으로 해서 그런 부분들이라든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한 가지씩 제가 알리고, 뭐 빠뜨리는 거 있으면 또 그 다음에 또 알려드리더라도 제 소신껏 한번 계속 해 나갈 거니까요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